여기는 집이 있었는데 밭으로 변했죠. 요 시멘트 갖다 놓은 곳 다시 집을 지려고 하나? 하여튼 평택 임씨들 종토인데 여기 살던 분이 무당이었었죠. 암으로 돌아가신 후에 한동안 빈 집이 있었죠. 그 빈집을 아마 종친회에서 다 부수고 밭으로 쓰려고 하는지 아니면 여기는 다시 집을 지려고 누가 샀는지 빈터가 됐죠. 하여튼 여기 빈집을 촬영한 후 15만 뷰 이상 나왔는데 다시 누가 집을 지려고 하는지 이 마당 쪽은 전부 밭으로 활용되고 있죠. 여기 한 6, 70평? 6, 70평 되는데 여기다가 한 15평이나 20평 집을 지어도 되겠죠? 원래 집자리니까. 세종시 오지인데 뒤는 전부 산으로 공기는 아주 좋습니다. 저 뒤쪽으로 고속도로가 이제 내년 완공되죠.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내년에 완공되고 이제 오지에서 좀 벗어날 수 있겠죠. 감회가 새로운 집터입니다.